에스케이와 맞붙었는데 칠과 삼분의 이 동안 이 실점하면서 나름대로 어, 좋은 호투를 보여줬었거든요.
네. 네. 자, 오늘도 아리따운, 어, 배우 한 분이 이곳 잠실에서 시구를 또 해주시겠습니다. 태미 씨가 오늘 또 시구를 맡아주셨는데요. 아, 항상 그 또 외국 선수들도 <laughs> 눈이 좀 말똥말똥해지고 있고, 네.
네.
항상 이 순간에 이제 저희가 이 화면을 통해서 바라보는 선수들의 모습이 참 재밌습니다.
또 이럴 때 상당히 눈이 빛나죠, 선수들이. 네.
네, 네. 아, 이 태미 씨 같은 경우는 태권도 선수 출신 배우로 또 많이 알려져 있더라고요.
네. 전직 태권도 선수 출신이고 지금은 어, 배우로서 지금 음, 배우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몸매가 상당히 날렵합니다.
네. 네. 아, 굉장히 멋진 표현을 써주셨는데요.
네.
자, 멋진 시구, 또 운동을 하셨던 또 스포츠인인 만큼 어떤 시구를 또 보여줄지요? 자세 괜찮네요. 자, 태미 씨의 시구를 이제 함께 감상을 해보시죠. 오, 오, 오.
오. 네.
자, 감상평 한 말씀. 네.
이 신수지 씨가 일루션 시구라고 해서 어, 색다른 시구를 보여줬는데 이 태미 씨는 이렇게 옆차기도 아니고 아무튼 뭐 발차기 비슷한 동작을 응용해서 지금 시구를 하셨네요.
네. 어, 전 지금 깜짝 놀랐어요. 네. 네. 음. 네, 네. 네. 어우, 다시 한번 볼까요?
네.
저는 여기서 갑자기 몸을 비틀더니,
아, 여기서 돌려차기네요. 네.
야, 야, 진짜 이거, 와, 네, 네.
오, 아, 지금 이 돌려차기 이후에 시구.
지금 정근우 선수 표정이 얼었어요. <laughs> 네. 아, 또 하나 또 시구 역사의 한 페이지를 또 장식을 하는 그런 장면이 하나 나오는군요.
네. 지금 뒤돌려차기죠?
아, 네네.
네.
야, 좀 멋진 시구를 또 선보인 태미 씨인데, 어, 세계 태권도 대회 금메달리스트 출신이기도 한 바로 태미 씨입니다.